인천으로 떠나는 미식여행, 최고의 맛집 20곳을 엄선하여 소개합니다. 인천은 다채로운 음식 문화와 풍부한 해산물로 유명한 곳이죠. 지금부터 인천의 맛을 제대로 느낄 수 있는 곳들을 함께 둘러보겠습니다. 첫 번째 맛집은 황해 해물 칼국수입니다. 시원한 국물과 푸짐한 해물이 가득한 해물 칼국수는 면발과 해물의 환상적인 조화가 일품입니다. 다음은 부암갈비입니다. 이곳은 돼지갈비 맛집으로 두툼한 고기와 숯불의 풍미가 어우러져 잊을 수 없는 맛을 선사합니다. 인천 차이나타운으로 가볼까요? 짜장면의 발상지로 알려진 공화춘에서 짜장면의 역사를 느껴보세요. 깊고 진한 짜장의 풍미는 여러분을 감탄하게 할 것입니다. 밥도둑 간장게장을 맛보고 싶다면 12바구니를 추천합니다. 메인 요리인 간장게장뿐만 아니라 정갈하고 맛깔스러운 반찬들도 훌륭하다는 평입니다. 특별한 삼겹살을 맛보고 싶다면 단지집으로 향하세요. 항아리에서 숙성된 삼겹살은 일반 삼겹살보다 훨씬 깊은 풍미를 자랑합니다. 이번에는 다이닝 코드 추천 맛집입니다. 신승반점에서는 유니짜장을 맛보세요. 신선한 채소를 듬뿍 맛볼 수 있는 오부당당 부평본점도 빼놓을 수 없죠. 다양한 쌈 재료와 함께 건강한 쌈밥을 즐겨보세요. 통큰 칼국수는 푸짐한 양과 시원한 국물로 유명한 칼국수 맛집입니다. 영종도에 위치한 기와집은 현지인들에게 사랑받는 곳입니다. 수제돈가스 드림식당에서는 직접 만든 돈가스와 특제 소스의 조화를 맛볼 수 있습니다. 다이닝 코드 추천 맛집 해송산도 방문해보세요. 간단하게 즐길 수 있는 파니니 맛집 파니노구스토도 있습니다. 평양냉면 입문자에게 추천하는 해민면옥은 깔끔하고 시원한 육수가 특징입니다. 좋은 전골 칼국수 또한 칼국수 마니아들 사이에서 입소문이 자자합니다. 50년 전통의 노포 부평막국수에서 황해도식 막국수를 맛보세요. 수육과 빈대떡도 놓치지 마세요. 원스부, 청실홍실, 사리원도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는 맛집입니다. 푸짐한 백반이 그리울 땐 태양식당과 하정식당을 찾아보세요. 어릴 적 먹던 따뜻한 밥상처럼 푸근한 정을 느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덕적식당과 중앙옥, 풍전식당도 인천의 숨겨진 맛집으로 손꼽힙니다. 인천은 이처럼 다양한 음식과 맛집으로 가득한 매력적인 도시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곳들을 방문하셔서 인천의 맛을 느껴보시길 바랍니다.